자, 이번에는 사형식 문장 연습해 보겠습니다. 사형식은 이렇게 주어, 동사, IO, DO 들어보셨죠? IO는 간접 목적어, DO는 직접 목적어. 여러분, 직접적인이 영어로 뭘까요? Direct, direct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direct object이고 간접 목적어는 이거의 반대말이니까 indirect object입니다. 영어로는. 의미는 뭐냐면요. 주어가 줍니다. IO에게 DO를 이렇게 돼요. 그리고 품사로 보시면은 주어는 명사겠죠? 명사, 동사, 명사, 명사가 이렇게 바로 나와요. 그런데 자, 이 명사는 누구누구에게 대상이고 이 명사가 진짜 목적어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사형식 동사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사형식 동사를 수여동사라고 부릅니다. 수여동사. 수여동사는 즉 주는 동사입니다. 자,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요. 이 상장을 수여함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상장을 수여하려면은 사람이 몇 명 필요한지, 명사가 몇 개 필요한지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상장 주시는 선생님 계시죠? 그 다음에 상장 받는 학생 필요합니다. 학생. 자, 세 번째 명사 뭐가 필요할까요? 상장이 필요하죠. 상장. 그럼 명사 몇 개 필요해요? 한 개, 두 개, 세 개 필요합니다. 그래서 명사 한 개, 두 개, 세 개였던 거예요. 그런데 동작해야죠. 그래서 동작. 그런데 이 동작은 전부 다 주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 사주다, 만들어주다, 빌려주다, 덜어주다. 이런 식의 주는 동사, 그래서 수여동사라고 부르는 겁니다. 해봅시다. 30번. 자, 해봅시다. 주어 뭘까요? Children. 동사 give. IO. 명사, 동사, 명사, 명사입니다. 품사로 따질 때는 문장 성분은 주어, 동사, IO, DO지만 그러면 누구누구에게 하나 찍으세요. Parents. DO and로 연결됐습니다. 명사 두 개가. 자, 누구는요? 아이들은 줍니다. 누구에게? 그들의 형용사죠. 소유격 부모님들에게. Both A and B. A와 B 둘 다를. 등위 접속사죠. 그럼 등위 접속사 뒤를 보세요. 명사 복수형. 앞에 보세요. 명사 복수형. 두 개 연결해 주면 됩니다. Headaches and pleasures. 뭘 줍니까? 두통과 기쁨 둘 다를 줍니다. 그럼 이게 뭐예요? 이게 전부 다 DO죠. 이렇게. 아이들은 줍니다. 그들의 부모님들에게 두통과 기쁨 둘 다를. 31번이에요. Bring me the bill. 동사가 바로 나왔네요. 이런 걸 뭐라고 부르죠? 그렇죠. 명령문. 명령문입니다. 자, 주어가 생략됐네요. 자, 모든 언어에서 생략은 뻔하면 생략입니다. 그러면 누군가를 쳐다보면서 이리 오세요. Come here. 했으면 누가 오는 걸까요? 너겠죠. 그래서 명령문의 주어는 무조건 you입니다. 자, 명령문의 주어는 you고요. 그래서 bring I O D O 가져다 주시오. 나에게 the bill, 여기는 계산서겠죠. 커마 찍혀 있는 걸로 봐서 얘는 부사죠. Please는 왜 넣었을까요? 얘를 안 넣으면 너무 명령조죠. 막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함부로 막 하는 것 같죠. 그래서 please라고 넣은 거지 이거를 제발이라고 해석하시면 안 돼요. 명령을 약하게 하려고 그냥 넣은 겁니다. 그래서 가져다 주시오. 나에게 계산서를. 그러니까 식당에서 레스토랑에서 식사 다 하고 거기서 일하는 사람한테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32번입니다. 찾아보세요. He 동사 left I O wife D O fortune. 선생님, fortune이 명사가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해봅시다. 그는 자, left. Left는 뭐의 무슨 형입니까? 동사입니다. 지금 동사. Leave. 떠나다, 남기다. 자, 이것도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 계신데 선생님, 전혀 상관없는 뜻이 한 동사에 같이 있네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기회가 있어요. 기회가 휙 지나갑니다.
그러면은 갔습니다. 떠나갔어요. 그러면 뭐요? 이 자리에 있던 흔적을 남기겠죠. 그래서 떠나다. 떠나니까 그 결과 흔적을 남기다 이런 뜻이 된 겁니다. 이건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 원래 영어 단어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많은 것들이. 사실 이거는 미스 얘기하려다가 말았는데 MISS, miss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얘는 놓치다죠. 놓치다. 그리워하다. 생각해 보세요. 기회가 갑니다. 이게 정말 기회예요. 기회가 갔는데 놓쳤어요. 기회가 멀리 갔습니다. 그 결과 그리워하다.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그는 상황을 보셔야 돼요. 남겼습니다. 누구에게? Wife, 아내에게. Fortune, 행운? 근데 a를 붙여요. 셀 수가 있어요. Large, 큰? 그럼 얘는 행운이란 뜻이 아니에요. 왜? A가 붙었다는 소리는 셀 수 있는 명사로 바꿨다는 소리죠. 그러므로 얘는 유산, 돈입니다. 돈. 그래서 그는 남겼습니다. 그의 부인에게 a large fortune, 많은 유산을, 많은 돈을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33번입니다. 나는 샀습니다. 나의 여자친구를 샀어요? 이상하죠, 뜻이. 얘는 무슨 동사라 그랬죠? 주는 동사. 한자로 수여 동사. 그럼 사줬다 이렇게 말이 되죠. 나는 샀어요, 내 여자친구를. 그럼 인신매매단이 되죠. 나는 사줬습니다, 나의 친구에게. Necklace. 원래는 neck이 뭡니까? 넥타이? 그렇죠. 목이죠. Lace는 이렇게 두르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발음할 때 necklace 이렇게 발음하셔야 돼요. Necklace. 전치사니까 잘라야겠죠? 해보겠습니다. 나는 샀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사주었습니다. 나의 여자친구에게, IO에게 무엇을? 하나의 necklace, 목걸이를. 자, 뭐를 위해서? For her birthday. 그녀의 생일을 위해서. IODO 명사 명사 나오는 거 잘 보세요. 34번 묻는 말이죠. 그래서 can 앞으로 나온 거죠. I can ask. 나는 질문할 수 있다. 질문할 수 있습니까? 요청할 수 있습니까? 당신에게 ask 다음에 당신 다음에 어떤 궁금한 사항이 나오면 질문하다가 맞는데 이건 그냥 favor잖아요. Favor가 뭡니까?
호의. 그렇죠. 친절이죠. 친절. 그러므로 can I ask you favor는 내가 요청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에게 호의를. 그러면 저 좀 도와주세요 라는 뜻입니다. Can you help me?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요청할 수 있습니까? 당신에게 호의를. 나 좀 도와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자, 35번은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부르는 노래 가사입니다. 주어는 I, wish, 동사, wish가 사형식으로 씁니다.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소망해 주다 이런 식으로. 당신에게, 자, IO, DO 하나 찍으세요. DO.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New Year, Year 모르겠죠. 근데 이게 대명사 대명사죠. 대문자 대문자죠. Capital letter, 그쵸? 그럼 얘는 고유명사라는 소리예요. 그렇게 하고 얘를 등위 접속사로 연결하시면 요 놈과 요 놈이 주어, 동사, IO, 이게 DO 첫 번째, DO 두 번째죠. 그런데 그 앞에 이렇게 형용사가 붙어 있는 거죠. 나는 소원해 드립니다. 당신에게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그리고 행복한 새해를. 이 노래 가사입니다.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그 노래 아시죠? And a Happy New Year. 그 크리스마스 캐롤 노래 가사가 알고 봤더니 사형식 동사가 쓰이는 특이한 형태였습니다. Wish가. 36번입니다. 주어 뭘까요? 명사 machine, 동사 이제 조동사 나오면 thank you입니다. 조동사 나오면은 will save IO U DO time, money and energy가 여기까지죠. 이 기계는 will save, save가 덜어주다, 덜 쓰게 하다, 덜어줄 것입니다. 당신에게. A lot of는 한 덩어리로 많은이라는 형용사 덩어리입니다. 많은 DO 첫 번째 시간과 돈과 그리고 에너지를. 이게 전부 다 DO죠. 세 개가.
참고로 나열할 때 여러분 A, B, C, D가 있으면 A, N, B, N, C, N, D 이렇게 안 하고요. A, B, C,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거 앞에만 and 하나 붙입니다. 일반적으로. 선생님, 그럼 여기라가 and 쓰면 틀리나요? 아니요, 틀리진 않아요. 그런데 특이하게 쓰는 그 경우에요. 자, 그래서 이 기계는 덜어줄 것입니다. 당신에게 많은 시간과 돈과 에너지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37번입니다. 주어 하나 찍겠습니다. 주어, 주어, hesitation. Hesitate 아세요? 그거의 명사형. 자, 전명구 잘라야죠. 자르시고. 자, 여러분 주어 다음에 전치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잘 생각하셔야 돼요. 주어랑 동사가 있는데 요 사이에 전치사 나왔던 소리는 전치사 다음에서 시작해서 동사 앞까지 끊어서 이렇게 수식하는 형용사 덩어리라는 소리겠죠. 그럼 자, 동사 찾으러 갑시다. 어딜까요? 어딜까요? 아, thank you. 조동사 will입니다. 그럼 얘는 없어지고요. 자, 여기까지 하고 문장의 동사 will cost I O U D O life. 자, 해봅시다. 그리고 여러분, 주어 동사 사이에 있는 거는 웬만하면 영어에서 주어 동사 사이에 뭐가 끼어들어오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문장 구조가 헷갈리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영어에는 조사가 없어요. 은는 이게가 없기 때문에 자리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주어 동사 이 패턴을 깨고 들어오는 녀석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런데 굳이 이 자리에 있다는 소리는 이 주어인 명사를 꾸미는 형용사 덩어리라는 소리예요. 형용사 덩어리라는 소리예요. 이렇게. A moment's hesitation. 한순간의 hesitate, 망설이다죠. 망설임은 어디서? On the battlefield. Battle은 전쟁이죠. Field는 벌판이죠. 그럼 뭐야? 전쟁터죠. 전쟁터에서의 한순간의 망설임은 will cost. Cost가 지불하다죠. 돈을 지불하다. 아니면 금액이 얼마가 든다 이런 뜻이죠. 근데 얘가 사형식이 가능합니다. 특이하죠. 지불하게 할 것입니다. 당신에게 목숨을. 네, 누구의 목숨이에요? 당신의 목숨이죠. 전쟁터에서 우물쭈물하다간 가실 수 있어요. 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다시 한순간의 망설임은 어디서? 전쟁터에서 will cost. 뭐 한다 그랬죠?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당신에게 당신의 목숨을 내놓으라고 요구할 수 있다는 소리죠. 38번은 조금 헷갈리는데, 자, 빌은 promised, 약속했습니다. His teacher, 그의 선생님에게 not to cheat. 여기서 cheat은 부정행위 하다죠. On an exam again. On an exam까지 잘라야죠. 왜요? 천명이니까요. Again은 부사고요. 다시. 참고로 again 라고 읽으셔야 돼요. Again 하시면 안 됩니다. Again. 자, 빌은 약속했습니다. 그의 선생님에게 무엇을 not to cheat, 부정행위 안 하는 것을. 어디서? 시험에서 다시는. 선생님, 이거 오형식 아니에요? 목적어 목적보어 아니에요? 잘 생각해 보시면 목적어 목적보어는 주어 나는 원해 네가 가기를, 목적어가 하는 행동이 나와야 목적보어입니다. 그런데 이 부정행위 안 하는 게 선생님이 하는 행동입니까? 아니죠. 주어가 하는 행동이죠. 그래서 일때는 사형식으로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39번입니다. 당신은 could you tell me? Tell이 영어에서 말하다 동사가 되게 많습니다. Say, speak, tell 되게 많은데 tell은 사형식으로 쓴다는 것을 잘 생각해 놓으세요. 그럴 때는 tell은 사형식, tell은 사형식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문장으로 따라하세요. Tell me something. Tell me something. 말해줘 나에게 뭔가를. 뭔가 좀 말해줘봐. 입만 다물고 있지 말고 이런 식으로 Tell me something. Tell me something. 이렇게 문장으로 입에 익혀놔야 아, tell은 IODO구나. Tell은 사형식, tell은 사형식 이거 외우는 것보다 tell me something, tell me something 이게 훨씬 낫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너는 말해줄 수 있니? 묻는 말 때문에 could가 앞으로 온 거죠. 나에게 무엇을 자리인데 주어 동사가 보이죠? 그러면 또 명사절인 거예요.
자, 접속사 that절입니까? 아니죠. 접속사 if절입니까? 아니죠. 간접의문문 의주동입니까? 맞죠. 의문사죠. 관계대명사 what입니까? 아니죠. ever 붙었어요? 아니죠. 그럼 얘는 이름이 뭘까요? 간접의문문 의주동. 근데 where 자체는 when, where, why 하는 부사 역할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이거 빼고 여기에 문장이 완벽해야 됩니다. 주어, 동사. 그럼 얘는 일형식이란 소리예요. 왜? 얘는 부사기 때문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그럼 be동사 일형식 무슨 뜻이에요? 있다, 존재하다. 그 subway station, 그 지하철역이 있다. 근데 where니까 어디에 그 지하철역이 있는지를. 자, 큰 구조 봅니다. 큰 구조. 주어 색칠을 안 했네요. 자, 이게 주어. 그렇죠. 자, 간접의문 의주동 안에서 주어, 동사죠. 그리고 큰 구조로 보면은 이렇게. 자, 당신은 묻는 말 때문에 could가 여기다가 여기로 간 거예요. 선생님, 이 could는 뭔가요? can의 과거형인가요? 지금 시제 보세요. 현재죠? Can you보다 더 공손한 표현입니다. 공손하게 다른 사람한테 부탁하는 표현이 can you보다 could you가 되는 거예요. Could you tell me? 당신은 말해줄 수 있습니까? IO에게 DO를. 그런데 DO 자리가 명사 자리죠? 그런데 명사 절이 왔습니다. 근데 그 명사절 중에서 이름 뭐라고요? 간접의문 의, 의, 주, 동이 온 거예요. 자, 해봅시다. 당신은 말해줄 수 있습니까? 나에게. 무엇을 말해줄 수 있어요? 어디에 그 지하철역이 있는지를이죠. 를. 그렇죠? IODO니까.